우리가 뭔가를 기억하기 위해 어떤 것을 외우면 우리 뇌는 그 정보를 그림과 단어를 각각 분리하여 뇌 속에 저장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림과 단어가 서로 연결되면 둘 중 하나만 기억해도 다른 하나가 같이 기억이 나게 되죠. 이러한 이중부호화 이론을 적용해서 새롭게 개발한 학습 방법이 바로 뇌새김 워드 프리미엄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럼 함께 체험해 볼까요? Overtake. 단어를 먼저 보고 그림을 보겠습니다. 도둑이 핸드백을 훔쳐 달아나고 있는데 화가 난 여자가 도둑을 따라잡았네요. 뜻을 볼까요? 따라잡다 라는 뜻이네요. 이렇게 영어 단어와 한글 뜻 사이를 연결해주는 재미있는 그림을 통해 단어와 이미지가 머릿속에서 결합됩니다. 이번엔 반대로 해보겠습니다. 따라잡다. 한글 뜻을 보고 그림을 확인하면서 어떤 영어 단어였는지 떠올려 보세요. Overtake. 이러한 반복 과정을 통해 overtake와 따라잡다 사이의 그림이 매개 역할을 하여 확실하게 기억 속에 저장이 됩니다.
Curb, curb. Peep, peep.
한번 보면 잘 잊혀지지 않는 뇌새김만의 재미있고 위트 있는 그림을 통해 지겹고 어렵기만 했던 단어 공부를 이제 쉽고 재미있게 학습하시길 바랍니다.
Constrict, constrict.
뇌새김.